체질로 보는 8가지 중 소양인, 어깨와 가슴이 넓고 튼튼하고 엉덩이가 좁은 역삼각형 체형, 하체가 비교적 연약한 편, 피부가 희지만 윤기가 적어 병약한 느낌을 준다. 창의력이 좋은 편, 활발하고 열정적이다. 성격이 급하고 지구력 부족, 새로운 세계 개척 관심 많음. 소양인 B형 체질은 비장이 발달하고 간이 약한 체질, 소화 기능이 뛰어나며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저장하는 능력이 발달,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을 가지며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사고를 한다. 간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간 관련 질환이나 간 기능 저하에 취약함. 소화를 도와주는 곡류, 감자, 고구마 등이 좋다. 과도한 음주와 간에 부담을 주는 음식은 피해야 한다. 소양인 담형 체질은 담이 발달하고 대장이 약한 체질, 소화 기능이 좋은 경우가 많다. 결단력이 강하고 지도력이 있으며 조직 관리 능력이 뛰어남. 대장이 약해 대장염, 변비 등의 질환에 취약함. 소화에 좋은 배추, 시금치, 콩류 섭취 좋다. 대장이 부담을 주는 자극적인 음식이나 가공식품을 피함.